저희 회원님 중에는 다가구주택을 낙찰받고 입찰을 준비하고 계신 회원님들이 많은데요. 감정평가사님이 내부 도면을 이렇게 공란으로 두었다고 하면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경매물건 같은 경우에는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하지 못하고 입찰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원룸인지 투룸인지 쓰리룸인지까지 확인하고 입찰해야 정확한 입찰 가격을 산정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감정평가사님이 알려주지 않은 내부 도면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네이버에 접속하셔서 세움터라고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탭에 건축행정시스템 세움터를 클릭해 볼게요. 세움터에 처음 접속하셨다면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한 다음에 세움터 상단에 민원서비스, 발급서비스에 건축물현황도 발급이라는 탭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평면도 발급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소유한 건물에 대해서만 발급이 가능하지만 본인 소유가 아닌 물건이라 하더라도 경매 물건에 나왔다고 하면 평면도 발급이 가능하니까요. 두 번째 탭에서 신청하기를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발급받고 싶은 주소를 넣고 선택을 누른 후에 검색을 누르시게 되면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네 개 층이 모두 검색되거든요. 이 네 개를 모두 발급받아야 하니까 상단에 네모 탭을 누르시고 신청할 민원에 담기, 그 다음으로 건축물 현황도 발급 신청, 이렇게 신청하게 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고요. 아래로 내리셔서 신청인의 자격을 넣으셔야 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경매에 입찰을 할 거니까 두 번째, 건축물이 경매 공매 중이거나 건축물에 대한 법원 감청 촉탁이 있는 경우를 클릭하시고 아래쪽에 첨부 파일을 넣어야 하는데요. 이 첨부 파일 같은 경우에는 유료 경매지에 있는 첫 페이지를 캡처하셔서 넣으시면 되는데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유료 경매지의 첫 페이지를 캡처 도구를 통해서 캡처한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신 다음에 저장한 문서를 첨부하면 되는데요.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 전에 저장해 두었던 파일을 첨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송이 완료된 후에 아래로 내리셔서 개인정보에 동의하시고 신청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신청이 완료하게 되는데요. 다음날 처리가 완료되면 세움터에 다시 접속하셔서 상단에 민원서비스, 건축물 대장 신청 내역을 클릭하시게 되면 아래처럼 처리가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처리 상태에서 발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수치까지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 평면도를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수치는 얼마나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도면을 발급받을 수 있거든요. 어떠세요? 처음에 감정평가사님이 제공한 도면하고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더 자세하게 내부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내부를 확인하고 원룸인지 일 점 오 룸인지 투룸인지 확인하고 부동산의 시세조사를 통해서 입찰가를 산정한다면 낙찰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유용하게 내부 도면을 발급받을 수 있는 세움터 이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어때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다가구주택이나 아파트 경매에 궁금하신 사항 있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문의사항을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